지금 한국 여자 배구는 조용하지만 결정적인 변곡점을 향해 움직이고 있다. 시즌2 제작 논의가 본격화되면서 가장 뜨거운 화두는 단 하나, 과연 흥국생명과 원더독스의 재대결이 실제로 성사될 수 있느냐는 것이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 일각에서 흥국생명 감독 불참의 이유가 시즌2 전략 때문이라는 추측이 급증하며 논란이 커졌지만 실제로는 훨씬 더 복합적이고 현실적인 맥락이 존재한다. 오히려 이 논란은 한국 배구가 겪고 있는 구조적 문제와 방송 리그 간 이해관계가 어떻게 얽혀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에 가깝다. 우선 많은 팬들이 궁금해하는 왜 흥국생명 감독만 안 나왔는가 라는 질문부터 살펴볼 필요가 있다. 이는 갈등이나 감정적 요인이 아니라 시기, 계약, 전술 보호라는 세 가지 현실적인 요인으로 설명된다. 첫째, 촬영일은 9월 3일, 즉 시즌 개막 직전이었다. 이때 프로팀은 전력을 마지막으로 점검하는 예민한 시기이며 특히 흥국생명은 당시 외국인 선수 라이트 세터 조합을 거의 확정한 상태였다. 이런 상황에서 감독이 직접 카메라 앞에 등장해 선수 기용 세트 운영 흐름을 보여주는 것은 전술 노출에 해당한다. 결국 그날 경기가 1군이 아닌 2군 백업 중심으로 꾸려진 이유도 바로 이것이다. 둘째, 흥국생명은 V리그에서 유일한 외국인 감독 체제다. 외국인 감독이 방송 예능에 출연하려면 계약서 조항, 초상권 범위, 구단 리그 에이전시 승인 등 절차가 국내 감독보다 몇 배 복잡하다. MBC가 이를 맞추기 위해서는 별도 계약이 필요하고 그 과정에서 시간, 비용, 법적 조율이 발생한다. 즉, 감독이 안 나왔다가 아니라 출연 자체가 구조적으로 쉽지 않았다가 더 정확한 표현이다. 셋째, 김연경이 흥국생명의 어드바이저 역할을 맡고 있는 상황에서 감독까지 함께 TV에 등장하면 불필요한 프레임이 생길 가능성이 있었다. 즉, 팬들이 흔히 말하는 김연경과 감독의 관계를 지나치게 해석하는 분위기가 형성되는 것을 사전에 차단한 측면이 있다. 이는 갈등을 숨긴 것이 아니라 오히려 프로팀으로서 가장 안정적인 선택을 한 것이다. 이처럼 감독 불참은 감정적인 이유나 갈등이 아니라 전술, 보안, 계약 구조, 연출상의 안전성이라는 세 가지 요소가 겹친 결과다. 그러나 이 신중함은 다른 한편으로 흥국생명이 시즌2에서 어떤 방식으로 등장할지에 대한 기대와 궁금증을 키우는 결과도 만들었다. 특히 재대결 유출설이 돌기 시작한 이유도 바로 이 지점에서 비롯된다. 흥국생명 감독의 부재가 단순한 상황적 선택에 불과했음에도 불구하고 온라인에서 섬뜩한 이유라는 표현까지 동원된 것은 그만큼 팬들이 이 구도를 민감하게 바라보고 있다는 반증이다. 특히 원더독스의 인기가 폭발적으로 성장하며 프로팀과의 관계가 정치적 전략적 의미를 갖기 시작한 순간 어떤 움직임이든 과대 해석이 붙는 구조가 만들어졌다. 이는 흥국생명만의 문제가 아니라 예능과 프로리그가 교차할 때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관심의 이면이기도 하다.
그렇다면 MBC가 시즌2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실제로 흥국생명 원더독스 재대결을 전략적으로 고려하고 있는가? 현재로서는 확정된 정보는 없지만 논리적으로 분석하면 가능성은 매우 높다고 볼 수 있다. 그 이유는 세 가지다. 첫째, 흥행성 측면이다. 시즌1에서 가장 화제성이 높았던 장면 중 상당수가 바로 흥국생명전이었다. 김연경의 친정팀이라는 스토리, 프로팀 대비 원더독스의 도전 구도, 신인 감독이 과거 동료와 마주서는 상징성까지 더해져 시청자 반응이 폭발적이었다. 방송사 입장에서 이 조합은 강력한 흥행 카드이며 시즌2에서도 재연을 시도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 둘째, 전술적 상징성이다. 흥국생명은 리그 정상급 공격력을 가진 팀으로 평가받아왔고, 특히 좌우 공격을 활용한 빠른 템포의 전환은 원더독스가 시즌1 내내 극복하기 위해 분석했던 대상이기도 하다. 이런 팀과 다시 맞붙는다는 것은 단순한 예능 장면이 아니라 원더독스의 성장 정도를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일종의 리트머스 시험지 역할을 한다. MBC와 배구 팬들이 이 대결에 의미를 부여하는 이유도 바로 이 지점이다. 셋째, MBC의 새로운 전략적 고민이다. 시즌1의 성공은 예측 불가능한 화제성과 유튜브 확산 때문이었다. 하지만 시즌2는 더 높은 기준에서 스포츠 완성도와 콘텐츠 구조 안정성을 요구받는다. 즉, 시즌1처럼 감동 중심, 도전 중심의 구성이 아니라 프로팀과의 교차전, 전술 분석, 선수 성장 데이터 등의 심화 요소를 도입해야 하는 단계에 진입했다는 의미다. 이 과정에서 가장 상징적인 매치는 결국 흥국생명과의 리턴 매치일 수밖에 없다. 이런 이유들 때문에 단순한 루머라도 빠르게 확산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진 것이다. 특히 흥국생명 감독이 김연경 앞에서 모습을 감춘다라는 식의 과도한 표현도 사실은 갈등이 아니라 전략적 조심성의 결과지만 시청자 입장에서는 이 부분이 흥미로운 서사처럼 보인다. 예능의 서사와 스포츠의 긴장감이 결합하면서 이런 해석들이 자연스럽게 자라나는 구조다. 그러나 중요한 점은 이것이다. 흥국생명의 선택은 지키기 위한 선택이었다는 사실이다. 시즌 전 전술 보호는 프로팀이라면 누구나 당연히 해야 하는 기본 절차이며 외국인 감독 체제에서의 방송 출연 제한 역시 현실적인 조건일 뿐이다. 감독이 나오지 않았다 해서 갈등이나 회피로 해석하는 것은 지나친 확대 해석에 가깝다. 오히려 흥국생명은 시즌2의 촬영 시기, 조건, 전술 공개 범위가 충분히 협의된 이후라면 참여를 고려할 수 있는 여지를 남긴 셈이다. 결국 논점은 단순하다. 시즌2가 개봉될 경우 흥국생명은 시즌1과 달리 전술을 노출해도 문제없는 시기, 계약적 조율이 충분히 끝난 상황, 그리고 김연경과의 관계가 오해를 만들지 않을 연출 환경이라면 참여가 가능해진다. 이 세 가지 조건이 충족될 때 비로소 리턴 매치가 실질적인 논의가 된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MBC의 전략적 선택지가 드러난다. MBC는 시즌2를 단순한 예능이 아닌 배구리그의 성장과 연결되는 콘텐츠로 만들고자 한다. 그 핵심 장면으로 상징적 재대결을 활용하는 것은 어느 정도 자연스러운 연출 방향이다. 지금 가장 중요한 질문은 단 하나다. 그렇다면 시즌2에서 흥국생명과 원더독스의 재대결은 실제로 일어날 수 있는가? 이 문제는 단순히 한 경기의 성사 여부를 넘어 MBC 프로배구 김연경, 흥국생명 등 여러 이해관계가 교차하는 구조를 이해해야만 답을 찾을 수 있다. 우선 방송사 MBC의 입장을 보자. 시즌1은 예측을 뛰어넘는 성과를 거두었다. 시청률, 유튜브 조회수, SNS 화제성 모두에서 역대급 신생 예능으로 평가됐고, 원더독스라는 브랜드는 단순한 예능팀을 넘어 문화적 현상으로 확대됐다. 그러나 이 성공이 바로 시즌2의 부담이 된다. 팬들은 더 높은 완성도를 요구하고 출연진은 합당한 보상을 요구하며 프로배구 구단들은 콘텐츠 노출 시 선수 피로 전술 공개, 리그 일정과의 충돌을 우려한다. MBC가 시즌2를 제작하려면 단순한 재미 이상의 구조적 설계가 필요해진다는 뜻이다. 이 지점에서 흥국생명과의 재대결은 위험이지만 동시에 필수 카드가 된다. 위험 요인은 두 가지다. 첫째, 시즌 전 전력 노출 부담. 둘째, 외국인 감독 시스템에서 발생하는 계약 조율의 복잡성. 하지만 이 두 가지는 시즌 초반만 넘기면 자연스레 해결된다. 즉, 촬영 시기를 리그 개막전이 아닌 시즌 중 휴식기 또는 올스타 브레이크 뒤로 잡는다면 전력 공개 부담이 상당히 낮아진다. 감독 출연도 사전 협의를 통해 초상권 기준을 조정하면 가능해진다. 결국 방송사가 결정해야 할 문제는 언제, 어떤 방식으로 흥국생명을 투입할 것인가 인데, 전문가들은 대체로 같은 결론을 제시한다. 흥국생명과의 재대결은 시즌2의 상징적 메인 이벤트가 될 것이라는 점이다. 다음은 프로배구 시장 관점을 보자. 최근 한국배구연맹 KOVO는 지속적으로 8구단 확장 필요성을 강조해왔다. 리그 균형, 중계권 확대, 스폰서 시장 확대 등 모든 요소가 8개 팀 체제가 가장 효율적이다. 그런데 시즌1에서 원더독스가 예상 밖의 화제성을 만들면서 KOVO 지자체 기업들이 콘텐츠 기반 신생팀 모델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다. 실제로 유튜브 SNS에서 형성된 원더독스 팬덤은 기존 프로팀 팬덤과 구조가 다르다. 예능 기반이라 유입층이 넓고 신규 관람층을 만들어내는 가치가 크다. 이 흐름에서 흥국생명은 원더독스와의 대결을 단순한 예능 촬영이 아닌 미래 시장의 시험대로 바라볼 수 있다. 즉, 예능 리그 협업 구조가 한국 배구 전체에 어떤 효과를 가져오는지를 측정하는 하나의 거대한 테스트가 되는 셈이다. 이러한 구조라면 흥국생명이 시즌2에서 완전히 배제될 이유는 없다. 오히려 제한된 선에서 참여하는 것이 더 큰 전략적 이익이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김연경의 변수를 살펴보자. 김연경은 단순한 출연자나 감독이 아니다. 그녀는 한국 여자 배구 전체 브랜드의 중심축이며 동시에 기업과 연맹이 모두 참고하는 콘텐츠 파워의 핵심이다. 시즌2가 제작되는 순간 김연경의 의견은 구조 설계에서 사실상 핵심 기준으로 작용할 것이다. 김연경 입장에서 흥국생명은 친정팀이며 선수 코치들과의 관계도 좋다. 다만 시즌1의 부정확한 추측들이 불필요한 갈등 이미지를 만들었던 만큼 시즌2에서는 안전한 연출이 선행되어야 한다. 즉, 흥국생명과의 재대결은 가능하지만 반드시 갈등 없는 구도, 비교 프레임이 아닌 성장 프레임으로 설계되어야만 김연경이 동의할 수 있다. 종합적으로 보면 결론은 명확하다. 흥국생명과 원더독스의 재대결은 충분히 가능하며 오히려 시즌2의 구조상 필요성이 매우 높다. Right to NHI, A-H.